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이사 권선복입니다.
다니던 회사에 사직서를 내고 라스베가스에서 임시직으로 일하고 있는 한세상은 두어 달이 지날 때쯤 험상궂은 얼굴을 하고 있는 남자에게 서류 한 장과 봉투 한 개를 받았다. 한세상은 대답도 하기 싫었고 말도 걸기 싫었다. 자신의 인생은 참으로 빙빙 돌아가는 인생인 듯 싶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고생만 해왔다. 보상은 적었다. 그래도 한세상은 다시 살아가야 한다. 한세상은 곧바로 공항까지 내려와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표 예약을 했다. 하지만 그의 바람과는 달리 서울행 비행기가 고장이 났다는 소식과 함께 제 시간에 뜨지 못한 비행기에 대한 책임으로 일 인당 백 달러씩 나누어 준다는 방송이 나왔다. 그렇게 호텔 뒷골목으로 돌아서는 한세상의 어깨를 누군가 툭 쳤고 깜짝 놀라 뒤돌아본 세상은 놀랄 수밖에 없었다. 근처에서 글로벌 벤처기업 포럼이 열려 투자자를 구해보려고 왔다는 그녀. 잠깐 과외를 했던 혜영의 엄마, 예쁘고 친절한 그 아줌마였다. 항상 속옷 같은 차림으로 나타나는 그녀는 딸 방에 들어올 때는 매일 과일이나 과자, 떡을 가득 담은 접시를 들고 들어왔고 손에는 굵은 보석이 두 개나 끼워져 있었다. 그녀는 혜영에게 얌전히 앉아 똑바로 정신 차리고 잘 배우라는 등 큰 소리로 떠들었다. 그렇게 혜영의 옆에서 쓸데없는 말만 삼십 분 동안 떠들고 나가면서 남은 시간 잘 가르쳐달라고 특별히 부탁한다는 말을 한다. 공부 시간의 반은 엄마가 떠들고 남은 시간은 딸이 떠들고 어차피 돈은 항상 먼저 주니까 신경 쓸 필요는 없었다. 어느 날 그녀와 그녀의 남편 그리고 혜영의 동생이 집에 없는 날이었다. 집에는 과외 학생 혜영뿐이다. 공부는 온데간데 없이 서로의 이야기를 하던 중 혜영의 입에선 속에 있는 말들이 쏟아져 나왔다. 그 후로도 한참을 떠들다 스르륵 잠든 혜영. 밤늦게까지 술 취한 재수생의 수다를 듣는 것도 나쁘진 않았다. 일주일 후 한세상은 또 돈을 벌러 그 집에 갔다. 혜영이 몸이 좋지 않아 약을 먹고 자고 있다며 혜영이 엄마는 한세상을 집으로 들인다. 침대로 쓰러뜨리듯이 세상을 밀어넣고 거실로 나가는 그녀.
과외 학생이었던 혜영의 엄마를 만나 운명을 바꿀 기회가 주어진 한 세상. 그는 과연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 뒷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홍석기 저자 장편소설 시간의 복수, 도서출판 행복에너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